깜짝아.
야, 한 명 더 있어. 한 명 더 있어. 야,
왜 이래, 얘네.
<laughs> 쿼드 배럴의 힘 보여줬다. 아, 저.
여보세요?
네, 여보세요?
뭐 하세요?
아, 게임 하죠.
아, 뒤지겠다.
아, 존나 웃기네.
또 녹화했어?
배나 아니, 녹화는 못했어. 녹화 여기 안 돼. 여기 녹화가 안 돼. 아, 개웃기네. <laughs> 진짜.
안녕 얘들아.
혼모노들의 싸움 오졌다. <laughs> 아,
안녕 얘들아.
한 명은 맨몸으로 어그로 끌고 한 명은 떡 빼가지고 조지고. <laughs> 아, 개웃기네.
씨발.
아, 안녕.
안녕 얘들아.
후.
안녕.